사암침법 기초틀잡기 족양명조 위토경편 함께하고 계십니다. 족양명조 위토경, 우리가 사암침으로 아픈 사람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는 사암침의 원칙에 충실해야 합니다. 사암침법을 적용할 때 대원칙은 허허실실에 있습니다. 허란 무엇이고 실이란 무엇인가? 그것을 가려서, 즉 누가 아픔을 호소할 때 예를 들어서 위정격 또는 위승격을 통해서 도움을 줘야 할 증이라고 판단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판단 근거는 일단 대원칙은 허허실실, 허란 무엇이고 실이란 무엇인가? 위정격을 써야 할 병증은 위허증이 올시다. 그리고 위승격을 써야 할 증은 위실증이 올시다. 고로 이 병이 허증인가 실증인가를 잘 판단해야, 그것도 의과학적으로 판단해야 환자들에게 진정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족양명조 위토경의 모혈인 중완혈처, 서의학에서는 그곳을 가리켜 celiac ganglion 또는 celiac plexus, 복강신경절 또는 복강신경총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gut 시스템의 면역 반사와 gut 시스템의 기능 반사가 이루어진다. 그런데 알고 보니 동의학에서 주장하는 족양명조 위토경의 양명조라는 기운이 바로 복강신경총 중심으로 그 장부의 기능이 발현되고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 경맥들은 자체의 순행 부위가 있고 일정한 장부 기관들과 연계되어 있다. 이 경맥을 통하여 그 경기가 해당 장부 및 기관들에 가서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게 하며 온몸을 하나의 통일체로 연결시켜주는 기능을 수행한다. 한의학 대사든. 그러니까 합리적인 견해를 가져야 돼요. 족양명조 위토경은 양명조라는 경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경맥론에 의하면 족양명조 위토경은 양명조라는 경기로 해당 장부 및 기관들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함과 동시에 온몸을 하나의 통일체로 연결시켜주는, 즉 항상성 유지력을 발휘한다. 고로 그 시스템 자체가 양명조의 활동을 해야 해요.
족양명조 위토경은 이 양명조라는 기운은 말리는 기운이다. 수태음습 폐금경은 태음습, 즉 체액성 면역으로 폐와 온몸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있는데, 면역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것은 족양명조 위토경과 견제, 상호 견제 관계, 길항적 관계를 이루면서 수태음습 폐금경의 점막 면역, 우리 몸의 점막층에서의 면역을 이루기 위한 충분 조건인 점액. 그런데 그 점액이 과다하게 증폭이 되면 족양명조 위토경이 양명조라는 기운으로 적절한 점막 면역력을 발휘하기 위한 점액의 양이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되도록 견제하는 임무를 갖고 있다. 조물주가 그렇게 설계하셨어요. 그런데 어떤 분이 지난 회차 방송 보시고 문자로 질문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완혈 하나만 보하는 것은 위정격 쓰는 것과 같네요. 아니에요. 말씀드렸잖아요. 해당 장부 기관들과 연계되어 있는 우리 십이경맥의 각각의 경맥들을 특유의 장부와 연결되어 있다. 그런데 족양명조 위토경은 양명조라는 경기로 그 시스템의 정상적인 면역 그리고 정상적인 기능을 지원한다. 유지하게 한다. 족양명조 위토경의 양명조라는 기운은 해당 장부의 정상적인 기능과 면역력을 유지하게 함과 동시에 전신의 면역력을 수행하는데, 그러면 위토경과 연계되어 있는 그, 그 시스템은 과연 그 일을 필요로 하고 있는가, 아니 수행하고 있는가를 서의학 논문으로 증거해 드린 거예요. 고로 중완혈 하나만 보하면 위정격과 같다라는 생각은 일단 버리세요. <laughs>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실사고시 삼심의학에는 총론의 족양명조 위토경편에 보면 일. 족양명조 위토경 유주상의 중요기관, 이. 족양명조 위토경의 양명조, 삼. 족양명조 위토경의 오행육기, 사. 족양명조 위토경의 정승격, 오. 사암침법 정승격을 적용하는 기본 개념 등등으로 족양명조 위토경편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책에 나와 있는 내용 그대로 읽어드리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이 에피소드 끝난 다음에 다시 피드백 해보세요. 책 펴놓고. 사암도인 침구 요결 위안통문의 병원 및 증치개론에 보면 사암도인 침구 요결을 편집하신 행림서원 초대 대표님의 해설이 들어있습니다. 행파안. 위는 충화지기를 품수한 것으로서 닭이 소혈인지라. 장하면 사가 침범하지 못하나 허하면 사가 둘러붙어서 병이 되는 것인데, 편벽되게 차거나 편벽되게 더우면 수정성식이 되어 기와 더불어 상박해서 아프게 되는 것으로서 기통상이 심통과 비슷하다. 그러나 반드시 혹은 민, 혹은 창, 혹은 구토, 토산, 혹은 불식, 혹은 변난, 혹은 사리, 혹은 면부황, 사지, 권태감 등의 증을 소한다. 밑에 주석을 보면 위는 충화지기를 품수한 것의 충화는 상박, 상충의 뜻을 내포하고 있으며 이어지는 품수는 주고받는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실제 위장의 복내 시스템은 자율신경 조화를 통해 내부 면역 시스템을 조절하여 인체의 항상성을 유지시켜준다. 닭이 소혈의 표현은 족양명조라는 경기는 장, 즉 거두는 것이 아니라 비움의 미덕이 더 강조되는 기운임을 키워드로 제시한 것이다. 이 그림 보세요. 먹으면 위에 머물지 않고 계속 밑으로 내려보내. 비움의 미덕이 그 시스템입니다. 그 시스템의 미덕이 곧 비움이에요. 양명조와 같습니다. 족양명조 위토경의 유주, 비양방 영향에서 기시하여 상측으로 올라가 족태양의 정명혈과 교회한 다음 코의 양옆으로 내려와 인중에서 동맥과 승장에서 임맥과 교회한 후 대영혈을 거쳐 하행한다. 안면에 또한 지맥은 대영을 거쳐 협차, 하관, 두유혈로 올라가 그친다. 대영에서 하행하는 본경은 인용, 수돌, 기사, 결분을 지나 계속 유혈 경락을 따라. 유혈 경락이란 경혈이 있는 경맥 라인, 무혈 경락이란 경혈이 없는 경락. 유혈 경락을 따라 내려가 족삼리를 지나 여태혈에서 지맥을 따라 족태음의 은백으로 이어진다. 결분에서 이어진 무혈 경락은 폐를 얽고 흉경막을 지나 위에 속하고 비에 연계한다. 또한 한 가지는 뱃속을 지나 하행하여 하복에 있는 기충혈로 간다. 족양명조 위토경의 유주상의 중요 기관들을 살펴봅시다. 이것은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주의 깊게 주목해서 봐주세요. 그러니까 족양명조 위토경은 양명조라는 면역력으로 그 시스템의 면역 반사와 그리고 그 시스템의 digestive system의 기능 반사를 주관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온몸의 항상성을 유지시켜줌과 동시에 그 시스템 자체에도 양명조 기운을 필요로 해야 해요.
그러자면 족양명조 위토경이 유주하는 유주로상에 양명조의 면역력을 얻기 위한 중요 장부들과 연계되어 있어야 해요. 그런데 과연 그러합니다. 족양명조 위토경의 유주로상에는 양명조라는 면역력과 그리고 그 시스템의 기능 반사를 위한 중요 중요 중요한 기관들과 연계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족양명조 위토경 유주로상의 중요 기관 영양혈. 코는 폐호흡의 첫 번째 관문이며 폐의 부속기관이다. 이곳에서 기시하는 위토경은 폐금경과 길항관계를 이루고 있다. 그러니까 영양혈에서 시작하거든요, 족양명조 위토경이. 그런데 코는 폐의 부속기관이에요. 십이경맥의 길항적 관계를 보면 수태음수 폐금경은 족양명조 위토경과 길항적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상호 견제 혹은 돕는 관계에 있다. 그런데 족양명조 위토경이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 코, 즉 폐의 부속기관이에요. 하관을 락한 후 올라가는 두유혈 등의 안면부, 위토경이 관장하는 소화기계, 즉 gut system은 미주신경을 비롯한 뇌신경계와 연락되어 있다. 연계되어 있다. 그러니까 하관을 락한 후 올라가는 두혈 이 안면부 삼 차 신경을 두루 얽고 미주신경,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그리고 삼 차 신경 등을 두루 연락하는 것으로서 이것은 온몸의 항상성, 즉 양명조의 항상성과 그리고 미주신경은 곧 첫 번째 임무가 gut system, digestive system의 기능 반사이잖아요. 면역 반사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락한다는 것은 위토경이 그 시스템의 기능 유지를 위해서 뇌와 미주신경, 교감, 부교감신경과 연계되어 있음을 anatomy적, 즉 해부학적으로도 볼 수 있다. 해부생리학적으로도 확증된다. 결분을 쳐. 아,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결분, 여기 쇄골, 쇄골미인 그러잖아요. 여기 쇄골, 쇄골, 쇄골 정가운데에 결분혈이라고 있습니다.
그림을 그려보세요. 네. 결분혈처가 있어요, 양측에. 그리고 Y자의 관이 있어요. 그 관은 하나의 관으로 합쳐집니다. 깔때기 생각하시면 돼요. 정맥혈도 결분혈처로 모아져서 우심방으로 들어가고 림프액도 역시 같은 경로로 우심방으로 들어가 둘이 믹스가 돼서 폐에서 필터링을 거친 다음 다시 신선한 동맥피로 환원이 돼요. 그러니까 족양명조 위토경에 결분혈처가 있는 것은 림프 순환계의 최종 종점. 림프 순환계는 뭐예요? 면역 시스템. 족양명조 위토경의 유주로상의 매우 중요한 부분이 폐를 얽고 순행한다는 매우 중요한 사실. 위토경은 폐금경과 길항 관계에 있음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 비, 위장은 비혈을 수주하여 열력을 얻는다. 기충혈처, 즉 서해부의 림프절이 가장 많이 몰려 있으며 이것으로 모인 복강내 림프는 위로 상행, 흉관을 통해 우심방을 거쳐 폐로 흘러들어간다. 그러니까 위토경은 위 자체의 양명조 기운을 유지시켜 줌과 동시에 온 몸의 면역력을 증강시켜준다. 그런데 알고 보니 수태음습 폐금경과 길항적 관계에 놓여 있어서 함께 온몸의 항상성을 유지시켜준다. 유주로상의 이런 기관들을 봐도 위토경의 양명조라는 것이 무엇이며 그가 수행하는 비움의 미덕, 즉 넘치는 것을 거두어주는 그 미덕, 연결된 연락된 기관들을 통해서도 유추해 볼 수 있다. 족양명조 위토경의 양명조를 더 구체적으로 살펴봅니다. 수태음습을 chill moisture, 즉 서늘한 습기라고 하면 족양명조는 warm drying에 해당한다. 따라서 수태음습이 과잉 생성되면 족양명조가 말리는 기운으로 중용의 상태를 이루려 하고, 족양명조에 말리는 기운이 너무 과잉되어 수태음습의 손실이 가중되면 수태음습은 손실분을 채우려 생산력을 높인다. 이러한 작용은 앞에서 열거한 교감, 부교감 신경의 길항작용과도 같다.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족양명조 위토경의 양명조 그림 A, 그림 A는 뉴로사이언스지에 소개된 내용인데요. 복뇌 시스템은 오 개의 신경이 분포되어 있으며 사십여 종의 신경 전달 물질과 도파민의 오십 퍼센트, 세로토닌의 구십오 퍼센트를 생산하는 등 인체의 두 번째 뇌 기능을 발휘하며 벽제신경과 소화관 시스템 조절, 점막 조직의 점액과 분비물 조절 및 체액성 면역을 비롯한 면역 조절 작용을 한다. 우리 몸에는요, 체액성 면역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즉 대식작용을 비롯한 T림프구, B림프구 등등의 면역력은 점막 조직과 장과 장 사이의 격막 등등의 촉촉한 상태의 점액이 있어야 면역력이 발휘돼요. 그런데 그 촉촉한 상태는 계속 흐르는 상태여야 돼요. 흐르는 상태. 정체되면 염증이 생겨요. 늘 흘러야 돼요. 그러니까 누가 회수해야 돼요. 헌 것은 회수하고 새 것은 계속 확산시키고, 폐뿐만이 아니라 온 몸에 점막 조직에 점액이 충실하게 흐르고 있어야 한다. 그런데 정체되면 염증이 생긴다. 면역력이 약해진다. 그걸 생각하시고, 그러기 위해서는 그것을 조절하는 신경 전달 물질, 호르몬 등등이 있어야 해요. 그런데 제 대가리예요. 제 대가리. 제 대가리 속에 있는 뇌수와 같은 것이 여기 밥통에도 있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태양신경총, 즉 복강신경절 중심으로 이 대가리에서 하는 뇌의 활동과 똑같은 활동이 복강신경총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논문. 다시 읽어드릴게요. 그곳의 복뇌 시스템은 오 개의 신경이 분포되어 있으며 사십여 종의 신경 전달 물질과 도파민의 오십 퍼센트, 세로토닌의 구십오 퍼센트를 생산한다. 그렇게 해서 두 번째 뇌 기능을 발휘하는데 목적은 여기 벽제신경총, 벽제신경과 소화관 시스템 조절, 점막 조직의 점액과 분비물 조절 및 체액성 면역을 비롯한 면역 조절 작용을 한다. 수태음수 폐금경은 체액성 면역을, 그런데 체액성 면역이 발휘되기 위해서는 온몸의 점막 조직, 폐를 비롯한 점막 조직은 촉촉한 습기가 있어야 된다. 점액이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것이 정체되면 혹은 너무 과잉으로 축적이 되면 염증이 생겨요. 염증이. 그래서 늘 새 것으로 바꾸어주는 회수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데, 그 시스템 중에 하나가 복뇌를 통한 시스템 회수력인데, 그것은 족양명조 위토경이 관장하는 구역이다. <laughs> 놀랍지 않습니까? 동서가 다르지 않다.